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우드잖아요. 우드를 좀 더 치기 쉬운 방법이 없을까. 제가 그 전에 올려드린 거는 그게 다야 할 정도로 오른쪽을 잡아라 이 얘기가 주를 이루었었는데, 오늘은 머리에 좀 신경을 쓰자, 아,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시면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뭐 출발할게요. Go go. 배꼽이 나왔네. 자, 우리가 초보자일수록, 특히 여자분들일수록 우드를 굉장히 좀 많이 치기 마련인데요. 우드가 잘 안 맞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원론적인 이유는 일단 길어요. 그죠? 일단 길고, 그 다음에 그거밖에 없나? <laughs> 길고 이상한 라인에서 볼을 치려고 할 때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죠. 그게 원론적인 이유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세 이유가 있어요. 자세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드나 뭐 긴 클럽을 스윙하실 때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고개가 지금 분명히 우드를 칠 때는 아이언과 다르게 살짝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치게 마련인데, 고개를 너무 잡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서 목과 머리와 목과 등허리가 이런 식으로 꺾어지고, 다시 또 이걸 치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와야 된다 이거죠. 이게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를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오기도 하고 또 앞으로 왔으니까 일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볼이 되게 안 맞는데 굉장히 좀 쉬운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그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고개를 살짝 일부러 이렇게 제껴 놓는 거예요. 제껴 놓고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서 등짝이 스윙을 했을 때 이런 약간 사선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이게 좀 힘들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스윙을 하실 때 고개를 너무 공을 보지 마시고요. 어쨌든 간에 스윙을 할 때는 똑같은 일정한 요 궤도대로 내려오니까 우리가 너무 볼을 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고개도 같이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고개도 잠깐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머리가 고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여기를 보려고 그러니까 시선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고개를 같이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볼을 치실 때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연습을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돌려주시고 볼을 치기 바로 직전에 살짝 보면서 볼을 치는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우드는 굉장히 좀 치기가 쉬워져요. 왜 치기가 쉽냐? 위아래로 앞뒤로 움직이지 않고 좌우로도 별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당연히 클럽이 잘 떨어지겠죠. 그러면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약간 우측으로 살짝 기울여주고 살짝 기울여주고 고개도 같이 이렇게 돌리라고 했어요. 고개도, 고개도, 고개도 같이 살짝 돌리고 치기 직전에 살짝 공을 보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드를 잘 못 치는 분들의 연습 방법입니다. 잡고 살짝 돌리고 이런 식으로 고개를 살짝 돌려주고 뒤에서 치는 거. 자, 우드를 그런 식으로 한번 쳐봤는데요. 사실은 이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예, 쉽지만은 않은 동작인데, 우리가 우드나 유틸리티 같은 걸 치면서 자꾸 고개가 앞으로 간다고 느껴지신다든가 아니면 너무 좌우로 움직인다고 느껴지신다든가 이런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일단은 머리와 허리의 축을 안정적으로 만든 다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치는 거죠. 일단 만들어진 다음에. 그래서 요걸 며칠 동안 연습하시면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연습 좀 한번 해보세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콘텐츠와 레슨을 찾아뵐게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 안 되네. 잘 안 돼.